안녕하세요. 주식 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현재 공개 매매하고 있는 종목들 점검 한 번씩 할게요. 현재 이제 헬릭스미스, 이제 디지캡, 보광산업, 삼진 L&D, SK바이오랜드, 푸드나무, 윙입푸드 요렇게 지금 7종목 공개 매매하고 있는데 하나씩 이제 중간 점검을 해봅시다. 아, 맞아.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가 1000명 넘고 시청시간이 4000시간이 넘어서 이제 광고를 넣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사실 몰랐다가 구독자 한 분이 광고 얘기를 해서 알아보니까 저도 가능하더라고요. 알려주신 분 감사합니다. 1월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9개월 정도 지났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기분이 좋았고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앞으로 더욱 도움되는 내용으로 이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설정이 신기한 게 넘기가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더라고요. 처음 봤습니다. 이게 채널 주인이 설정하는 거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광고는 보시는 게 방해될 것 같아서 다 스킵할 수 있는 광고로 설정해 두었습니다. 차마 빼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예, 그래도 혹시나 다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튼 감사하고 좋은 내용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오늘 할 거 다시 해봅시다. 일단 첫 번째로 이제 헬릭스미스. 헬릭스미스는 현재 이제 제가 매달 20만원씩 적금을 넣고 있는 종목이죠. 먼저 차트부터 봅시다. 지금까지 이제 총 6개월 동안 사고 있고 총 120만원 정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4.6% 정도 어느 정도 급등 아닌 급등을 해줬는데 이유를 먼저 한번 살펴봅시다. 이제 이 기사를 보면 이 기사에 나와 있는데 10일이죠. 10일 오늘 헬릭스미스 측에서 CRO를 선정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일단 그럼 CRO가 뭔지부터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이미 제가 찾아놨습니다. 이건 출처가 의협신문이고 이제 내용을 보면 CRO, 위탁연구기관 혹은 임상시험 수탁기관을 CRO라고 부르네요. 그래서 CRO는 신약 세포치료제 또는 의료기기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양자간 혹은 다자간 계약을 통해 제약 바이오 산업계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를 일컫는다 라고 합니다. 뭐 저희가 다 이해할 필요는 없고 이 부분 제약 바이오 산업계 그리고 이게 고객이죠.
이 고객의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궁금한 거는 다양한 서비스가 뭘까요? 그건 또 아래 있습니다. 전 임상 CRO, 임상 CRO에 의해 제공되는 서비스로는 이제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 임상이죠. 서비스로는 제품 개발, 독성 시험, 환자 모집, 전 임상부터 임상시험 제품화까지의 관리, 모니터링, 임상검사 서비스, 데이터 관리 및 통계 분석, 허가용 자료 제출을 위한 medical writing 등이 있다. 입니다. 다시 말하면 임상시험을 준비하고 도와주는 전문업체라는 말입니다. 지난번 헬릭스미스가 이제 CRO를 바꾸는 등 이제 CRO 선정에 문제가 있었고, 결과적으로는 임상 전반적인 측면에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는 상식적으로 봐도 더욱더 CRO 선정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선정한 기간에 대해서 알아보면 이제 이건 또 여기 있는데 30년 이상 중추신경계 연구 지원 경험을 보유한 월드와이드, 이게 CRO 명이죠. 월드와이드는 ALS 임상시험 관리 분야에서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전문 CRO다 라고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경험이 많고 유명한 기관을 선정하였습니다. 따라서 지금 차근차근 신경 써서 임상이 진행됨을 보여주는 한 사건이기 때문에 오늘 주가가 올랐던 거입니다. 월드와이드라는 곳이 저는 전공자가 아니라서 정확하게 어떤 곳인지는 모르지만 상식적으로 무조건 신경을 써서 선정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오른 이유는 설명이 됐고, 이제 차트 상황을 보면 개인적으로는 코로나19 때문에 여기가 코로나가 이제 퍼질 때거든요. 코로나19 때문에 빠진 만큼은 안 빠질 줄 알았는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여기까지 빼고 주가를 반등시켰네요. 아마도 바로 올라가지는 않고 오른쪽이 높은 쌍바닥 그려드릴게요. 지금 오늘까지 차트가 이런 쉐입이라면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이런 형태로 아마 그리면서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튼 저는 앞으로도 계속 매달 적금을 넣을 거라 임상 과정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계속적으로 매달 넣을 생각입니다. 주가가 어떻게 되든 크게 신경을 안 쓸 생각입니다. 어차피 제 평단가는 이평선 따라갈 거니까요.
그래도 아마 저는 이평선보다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 저 그나마 그달에 가장 낮은 지점을 제가 보고 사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블로그는 바로바로 포스팅 하니까 이제 보시는 것 같이 헬릭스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달 넣자마자 바로 블로그 포스팅 하거든요. 요거 들어가셔서 언제 샀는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헬릭스미스에 대해서 이 정도 말씀드렸고 딱히 더 설명드릴 건 없어 보입니다. 종목 분석 내용은 이전에 다 해드렸으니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에 이제 디지캡 보광산업, 그 다음에 디지캡이랑 보광산업 삼진 엘앤디가 이제 꿈틀거렸는데 요것들에 대한 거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